어부지리. 도요새와 조개가 싸우는 틈에 어부가 이익을 얻는다는 뜻의 어부지리. 이는 두사람이 다투는 사이에 엉뚱한 제삼자가 이득을 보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마치 싸우는 아이들 옆에서 떨어진 과자를 주워 먹는 아이처럼 노력 없이 뜻밖의 행운을 얻는 모습을 나타내죠. 역사 속에서도 어부지리는 권력 다툼이나 전쟁과 같은 상황에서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삼국지 속 오나라와 촉나라가 싸우는 틈에 위나라가 어부지리를 얻어 천하를 통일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어부지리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기업 간의 경쟁 속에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스타트업, 정치적 혼란 속에서 권력을 잡는 정치인 등 어부지리는 우리 사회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부지리는 우리에게 경쟁과 기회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하지만 어부지리를 노리기보다는 스스로 노력하여 정당한 이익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부지리, 행운을 바라기보다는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능동적인 자세를 갖도록 노력합시다.